이복의 제라툴. 그래선 안 된다네. 두 번 가르면 더욱 기분이 좋을 걸세. 갑니다.
경인간.
구독과 좋아요는
아, 기본대.
드디어 매칭된 전설에 두 번 가를 수 있는 매칭. 시공조와. 자, 제라툴. 그래선 안 된다네.
내가 그대들을 영광으로 인도하겠다.
두 번 가르면 <laughs> 더욱 기분이 좋을 걸세.
말은 필요 없다. 행동으로 보여주마.
일단 처음엔 그림자 사냥꾼 갑니다. <laughs> 두 번 가르면 더욱 기분이 좋을 걸세. 두 번 가르면 더욱 기분이 좋을 걸세. 제라툴.
사라져라.
체력 관리를 좀 해야겠군.
아이라는 부활하리라.
뭐야. <laughs> 두 번 갈랐다.
널 공허로 보냈다.
하트. <laughs> 두 번 가르면 더욱 기분이 좋을 걸세. 오, 씨발. 감사합니다. 크래샤.
영웅들이여, 내
오씨. 두 번 가르게. 두 번 가르면 더욱 기분이 좋을 걸세. 드디어 두 번 가를 타이밍이 온 것 같군. 두 번 가르게. 두 번 갈랐더니 자네가 죽었구만. <laughs> 두 번 갈면 더욱 기분이 좋을 걸세. 좋은 거요 무슨 씨. 쏴봐 쏴봐. 잘했네. 겁난 가겠니. 두 번 가르기를 걸고 죽음을 택했소. <laughs> 숭고한 인생. 잡았죠? 아우, 탱크 개세죠 여러분. 아, 역시 우리 팀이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. 젠장. 오, 나이스. 네라짐의 힘. 이 특성은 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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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갓 특성이라고 할 수 있지. 두 번 가르기 위해 오늘도 열심히 달립니다. 대군 완벽해. 완벽한 길이었어. 허야, 허야, 두 번 갈랐다.
<laughs> 두 번 가르기는 절대로 막을 순 없지. 아, 목소리 개간지난다, 여러분들. 인정?
주가.
내 소명을 다하기 위해 두 번 갈랐네. 나의 특기이며 나의 삶이지. 말도 안 된다고! <laughs> 웜홀! 코딱지를 묻혔네. 코딱지를 묻히면 더욱 기분이 좋지. 두 번 가르기. 두 번 가르면 더욱 기분이 좋지.
이야기.
어! <laughs> 우두에게 두 번 갈려버렸. 두 번 갈려. 더 기분이 좋을 걸세.
공물을 차지하는
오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 코딱지는 이렇게 쓰는 것이죠. 오, 야. <laughs> 두 번 가르기를 한 제라툴은 그렇게 쉽게 잡을 수는 없지. <laughs> 두 번 가르기 너무 재밌다.
첫 번째 자손의 영광, 운명이 이자의
두 번 가르기. 이것은 폭딜의 시작.
공물을 차지하는
즉 게임을 하하하. 너무 좋아.
어둠이여, 내 걸음을 인도하라.
젠장.
잘 나가는
<laughs> 잘 갈랐네. 전사요. 일단 끝났습니다, 여러분들.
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.
네. 아, 저기 안 닿네. 아, 까비. 기지. <laughs> 두 번 갈라서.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캐리예요. 야, 두 번 갈라서 한 방에 이겼어. 이거 첫 판인데.